마이클 잭슨의 생애. 마이클 잭슨은 천구백오십팔 년 미국의 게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그와 그의 형제들은 잭슨파이브로 데뷔하여 뮤직 씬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후 마이클은 솔로 아티스트로 발전하면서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팝음악계의 대표 아티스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이클은 스릴러 등의 앨범으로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으며 그의 흰색 글로브과 희귀한 춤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기와 성공과는 별개로 마이클의 인생은 논란과 불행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가족의 학대, 성추행 혐의, 의학적인 문제 등 다양한 문제들을 겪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사건 중 하나는 이천오 년 그를 성추행 혐의로 기소하는 소송이 있었습니다. 그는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이 사건은 그의 이미지에 많은 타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마이클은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구 년 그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그의 영향력과 뮤지컬적인 업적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는 음악계에서는 물론 패션, 춤, 비즈니스, 자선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대중문화의 대표 아이콘이자 전설적인 인물로 남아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춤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그의 인생은 인간의 약점과 강점, 그리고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그는 우리에게 자신의 업적을 통해 꿈과 희망을 주었으며 그의 음악과 메시지는 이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그가 인생에 대해 남긴 멋진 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인생은 여행이고 그 여행과 사랑에 빠지면 영원히 사랑하게 됩니다. 나도 누구나와 마찬가지입니다. 베이면 피가 나고요. 그리고 쉽게 당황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교육은 직장에서 달인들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영혼으로부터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내일을 꿈꾸고 모든 피조물의 중심에 있는 궁극적인 진리로서의 사랑을 알도록 합시다. 증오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는 여전히 감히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분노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는 여전히 감히 위로해야 합니다. 나는 흑인 미국인이고 나는 내 인종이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자존심이 강하고 위엄이 있습니다. 삶의 의미는 삶의 모든 표현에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창조물에 존재하는 무한한 형태와 현상 속에 존재합니다. 나는 동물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 보편적인 윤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집을 네버랜드 목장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모두를 위한 안식처가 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절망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꿈을 꾸어야 합니다. 나는 모든 예술이 궁극적인 목표로서 물질과 영적, 인간과 신 사이의 결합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을 주고 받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나는 산책로를 따라가는 대신에 길을 만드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마법을 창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너무 독특하고 예상치 못한 것을 결합하여 사람들의 머리를 터뜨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상처 입은 세상을 치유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혼돈과 절망, 그리고 무의미한 파괴는 사람들이 서로와 그들의 환경으로부터 느끼는 소외의 결과입니다. 난 피부의 색소를 파괴하는 피부 질환이 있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알겠죠? 하지만 사람들이 내가 되고 싶지 않은 이야기를 지어낼 때 그것은 나를 아프게 합니다. 사랑받는 걸 알면서 이 세상에 오고 동일한 걸 알면서 이 세상을 떠난다면 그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엄마는 멋져요. 나에게 그녀는 완벽합니다. 저는 완벽주의자이고 결코 만족하지 않아요. 나는 그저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통해 정직하고 선한 일을 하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그들에게 가장 큰 도피 의식을 주고 싶은 사람일 뿐입니다. 많은 예술가들의 안타까운 점은 그들이 너무 열심히 일하고 그들이 하는 일에 대해 너무 많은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목표는 내가 운 좋게도 받을 수 있었던 것, 즉 내 음악과 춤을 통한 신성한 결합의 엑스터시를 세상에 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장난기 어린 미소로 나에게 모든 사람의 신성함을 보여줍니다. 세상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작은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저는 그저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고 춤추는 것을 좋아했으며 팬들을 사랑했던 좋은 인간으로 기억되기를 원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저는 어떤 것에도 만족하지 않습니다. 저는 완벽주의자이고 그것은 제 자신의 일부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은 우정이고 나는 그것을 받았습니다. 저는 항상 시와 가사를 쓰고 있지만 진정한 의미의 작가는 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나는 운동과 색과 삶에 너무 매료되어 있습니다. 삶의 의미는 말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에 담겨 있습니다. 나는 모호한 창조적 인상으로 나를 표현하는데 관심을 갖기보다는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즐거움, 특히 웃음을 가져다 주는데 관심이 있습니다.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싶다면 자신을 돌아보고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산다는 것은 당신의 혈관에서 춤추는 피에서 시작하여 뮤지컬이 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에는 리듬이 있습니다. 당신의 음악을 느끼십니까? 희망이 없다고 해서 희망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주변 얘기에 그냥 귀를 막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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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나는 전 세계의 수백만 명의 아이들을 돕는데 평생을 보냈습니다. 나는 절대 아이를 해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건 나의 마음에 없어요. 그건 내가 아닙니다. 나는 실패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단지 해도 안 되는 것에서 배울 뿐입니다. 나는 선견지명이 있고 창의적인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특정한 재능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나는 비유를 사용하는 것을 싫어하지만 나는 전투기 조종사와 같이 완벽함을 끊임없는 탐색할 뿐입니다. 상처받은 세상을 치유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혼돈, 절망, 무의미한 파괴는 사람들이 서로에게서 그리고 그들의 환경에서 느끼는 소외감의 결과입니다. 나는 소원을 믿고 소원을 이루는 사람의 능력을 믿습니다. 그리고 소원은 소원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의식과 잠재의식이 현실을 만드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목표가 됩니다. 나를 알고 싶다면 내 음악을 들어보세요. 나는 흔적을 따라가는 것보다 길을 만드는데 관심이 있습니다. 증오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는 여전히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분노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는 여전히 감히 위로해야 합니다. 절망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는 여전히 꿈을 꾸어야 합니다. 그리고 불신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는 여전히 감히 믿어야 합니다. 나는 결코 어떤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나는 완벽주의자이고 그것은 나의 일부입니다. 충분히 얻을 때까지 멈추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가 있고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우리가 강력하다고 믿지만 마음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력합니다. 나는 매직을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전에 본 적이 없는 것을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을 닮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이들을 위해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살다간 마이클 잭슨의 삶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마이클 잭슨의 삶에서 배울 점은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것은 열정과 자신감을 갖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이클 잭슨은 어릴 적부터 음악을 사랑했으며 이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재능과 창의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여 팬들에게 독창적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혁신적인 시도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아이덴티티와 비전을 충실히 따르는 것이 그의 무대 활동과 음악적인 업적을 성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미국에서도 인정받기 힘든 흑인 가수로서의 자신감과 자부심은 그를 팝 음악계의 대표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의 인류애와 도전 정신은 우리에게 꿈을 꾸고 노력하여 혁신적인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불행하게도 건강상의 문제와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삶을 마감하였지만 그의 열정과 인간성은 우리에게 영원한 영감과 지혜를 줍니다. 마이클 잭슨의 사상은 그의 작품 Heal the World에 많이 나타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그 노래를 가사와 함께 들어보시기를 권합니다.